그렇게 해서는 우리 성화를 위해서 매일 영성수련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장로교 칼빈에서는 기독 장로 제가 다 읽었지만은 영성수련이라는 말이 없어요. 은총이 들어오기만 하면 된다. 또 성화라는 걸 말하고 있지만은 칼빈이나 루터는 성화는 그리스도인의 생활이다. 구원은 의롭다 하심, 칭의만 구원이다. 그렇게 이해해요. 근데 웨슬리는 칭의도 구원이지만은 성화도 구원이다. 그게 웨슬리 신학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웨슬리 신학이 훨씬 훌륭한 완성을 이루었죠. 제가 종교개혁사라는 책을 써가지고 어거스틴, 루터, 칼빈, 웨슬리를 비교하는 걸 700페이지를 썼습니다. 결론은 웨슬리가 가장 구원론을 통쾌하게 온전하게 정리했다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는 이의를 제기할 사람이 없습니다. 기독론이나 삼위일체론이나 신론은 어거스틴, 루터, 칼빈 잘 쓴 게 많죠. 그러나 구원론에서는 웨슬리가 가장 탁월하게 정리했다는 거죠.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래서 장로교 신학자 유현 교수가 칼빈에게서는 영성수련에서 배울 게 없다. 웨슬리는 너무 잘 영성수련을 얘기했으니 우리는 웨슬리에게서 배워야 된다. 현대 영성신학의 핵심은 성화예요. 성화는 웨슬리가 가장 잘 얘기했죠. 현대 선교신학의 핵심은 성화입니다. 북한이나 이슬람에서 말로 전도할 수 없잖아요. 삶으로 우리가 예수, 작은 예수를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성화가 최고의 선교신학입니다. 그런데 성화가 살아나려면 하나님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참여해야 된다. 매일 기도하고 매일 말씀 묵상하고 매일 사랑을 실천해야 된다. 웨슬리가 잘한 게 경건수련 기도와 말씀만 성화 수련이 아니라 사랑 실천, 그것도 성화다. 과부와 가난한 사람, 진짜 장애인을 돌보는 사랑의 실천도 성화 실현이기 때문에 매 속해서 그것을 강조한 거죠.